안녕하세요. 김진광 세무사입니다. 기업의 자본금 규모는 기업 심사 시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기업이 정책자금 심사를 받기 전이나 아니면 재무구조를 개선하기 위해 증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증자는 주주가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 본인의 자금을 기업에 투입하는 건데요. 하지만 정책자금 심사기관에서는 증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해당 증자를 증자로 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상적인 증자는 주주가 자본금을 납입하고 해당 자본금을 기업이 사업에 이용하는 거죠. 그럼 허위 증자는 뭘까요? 즉, 정책자금 심사기관에서 증자로 보지 않는 증자, 허위 증자라는 건 주주가 자본금을 납입하지 않거나 아니면 기업이 납입한 자본금을 사업에 이용하지 않고 사회에 유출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통상 자금, 자본금 자체를 납입하지 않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 허위증자는 납입한 자본금을 사업에 이용하지 않고 사회로 유출하는 경우입니다. 정책자금 심사기관은 주주가 자금을 기업에 투입하고 다시 빼가는, 즉 바로 사회 유출하게 되면 증자가 아니라 기업에 일시적으로 주주가 자금을 빌려준 가수금으로 보는 겁니다. 그럼 허위증자가 있을 경우에 정책자금 심사기관은 기업을 어떻게 평가할까요? 옆의 기업은 정책자금 대출을 받기 위해 십이월 말에 십 원의 증자를 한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 재무제표에는 자본금이 백 원이었는데 이십사 년 십이월 증자를 통해 이십사 년 재무제표의 자본금은 이백 원입니다. 그런데 심사기관에서 기업의 계좌 내역 등을 확인해 보니 이십오 년 초에 해당 증자금이 바로 주주에게 송금된 내역이 확인됩니다. 자, 그렇다면 심사, 심사기관은 정상적인 증자로 보지 않겠죠. 허위증자로 판단하게 됩니다. 즉, 옆 재무제표와 같이 가수금이 납입되었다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럼 이 기업은 자본금이 아니라 가수금, 즉 부채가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허위증자라고 해도 옆의 재무제표를 봤을 때 자본잠식이 아니죠. 그렇다면 뭐 정책자금 대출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닙니다. 통색, 통상 정책자금 심사기관은 허위증자를 했을 경우에는 그 기업에 자금을 지원해주지 않습니다. 허위증자는 재무제표 상태, 재무상태표뿐만 아니라 기업의 경영 지배 관계의 왜곡까지 불러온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본과 관련하여 발생하는 거래인 증자는 심사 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정책자금 대출을 받으시려는 대표님은 기업에 절대 허위증자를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오늘은 허위증자에 대해 살펴봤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